<coughs> 어, 왜? 아, <coughs> 야, 너 왜 그래? 많이 아파? <coughs> 어, 아, 별거 아니야. 그냥 가벼운 건데. <coughs> 야, 너 기침하네. 기침에는 어, 따뜻한 물도 먹고 도라지차 먹고. 내가 너 이럴 줄 알았다, 야. 왜냐면 너 차가운 것만 먹잖아. 뭐 음료수, 아이스크림, 차가운 물 이런 것만 먹으니까 목이 아프지. 으이구. <coughs> 어, 그래, 고맙다, 친구야. <coughs> 역시 너밖에 없다. 고마워. 그리고 넌 그렇게 아프면 병원에 가보지. 꼭, 꼭 내가 말로 해줘야 알아. 으이구, 내가 다 챙겨줘야 돼. <coughs> 어, 알아서 꼭 병원에 가지, 갈게. 알아서 이제 그만 끊어. <coughs> 잠깐만, 그리고 너 내가 말한 거 명심해. 알았? <coughs> 아, 알았어. 알았으니까 이제 제발 끊어.